오, 신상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스트럭처 덱 혼돈의 삼환마 가져왔습니다. 이제 환마가 잔뜩잔뜩 들어있는 스트럭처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옆에 보시면 여기 리스트가 짜라라락 이렇게 나와 있고요. 환마의 신규 지원 카드들도 이렇게 많이 수록되어 있습니다. 사실 이 환마는 예전에 무한의 그림자에서 맨 처음 등장했던 카드군들이죠. 사실 멸망전을 안 해도 여기에 이 스트럭처 덱 하나를 사면은 이 3환마들을 전부 다 모을 수 있다는 거. 나름 제가 뜨는 structure 중에 가장 최신 structure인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라비엘이 저를 맞아주는군요. 설마 예전처럼 그런 듀얼 가이드북이 있으려나? 오, 이 종이로 하나 막아놓은 모습. 여기 special pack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한 팩에 5장 들어있고요. 여기서 뭐가 들어있을지. 듀얼 필드입니다. 오, 씨, 딱 봐도 엄청나게 멋있는데? 쫙 피면 이런 모습입니다. 오, 되게 멋있다. 이거 약간 매트로 있으면 되게 이쁠 것 같거든요. 한번 더 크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게 앵글을 맞추기가 좀 힘듭니다. 여기 하몬 있고 라비엘 있고 우리아가 있습니다. 공식 매트로 써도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. 오, 그리고 뒤에 이렇게 가이드 같은 거 있습니다. 오, 본격적으로 무슨 카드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환마황제 라비엘 천계 유린권입니다. 약간 필살기 같은 카드죠. 엘리멘탈 히어로 프레임슛 같은 약간 그런 느낌. 라비엘의 좀 강화 버전이죠. 다음은 신락의 병력. 여기 오른쪽 여기 하몬의 모습이죠. 오, 다음은 하이퍼 브레이즈. 역시나 여기 필드 왼쪽에 있는 이 우리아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. 이렇게 약간 이런 모습. 사실 이 세 개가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게 우리아랑 하몬도 이런 강화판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좀 그렇죠. 예. 카오스 코어. 오, parallel rare가 진짜 이쁘게 되어 있네요. 오. 다음은 암흑의 초래신. 요즘 마스터 듀얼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카드죠. 유벨의 초동을 맡고 있는 초래신. 초래신이 아니어도 뭐 초동을 다른 걸로 할 수 있긴 하지만, 무튼간에 이 카드로 이제 칠정의 해문을 서치하고 다음에 나올 혼돈의 소환신을 또 일반 소환해가지고 두 몬스터로 링크를 하는 전개를 이어나갈 수 있죠. 다음은 역시나 칠정의 해문입니다. 이 칠정의 해문은 그 GX의 환마 봉인을 풀 때 약간 그런 모습을 약간 형상하고 있거든요. GX를 보신 분들은 이 배경이 좀 익숙하실 거예요. 각성의 삼환마, 암흑의 소환신, 그 다음 토치골렘. 아, 토치골렘도 진짜 오랜만에 보죠. 듀얼리스트 팩 요한편에서 나오죠. 토치골렘이 진짜 뜬금없이 거기서 나오는데 지금은 금지를 간 우리 토치골렘씨. 예, 왜 금지를 먹었는지 아시겠죠? 팬텀 오브 카오스. 와, 이것도 이제 듀얼리스트 팩 요한편의 special pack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팩에서 나오는 limited edition 카드였는데 이거는 노멀로 그냥 수록되어 있네요. 변기물같이 생겼지만 이 카드의 효과는 몬스터의 효과를 복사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죠. 총사도 나오네요. 이렇게 세 장이 요한편에서 나오는 거거든요. 이야, 추억이죠. 매드 리로더, 그레이브 스커머. 이것도 이제 스커머가 이제 새롭게 리메이크된 카드가 있죠. 사실 이때 당시도 뭐 나쁘지 않았어요, 효과가.
궁극보복신 레인보우 다크 드래곤, 트래고 에디아, 다차원 파괴수 라디안, 카오스 헌터, 마갱신수 케르베르. 와, 마갱신 애들도 나오는구나. 이 카드가 패에서 묘지를 발동할 수 있다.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. 지금 마갱신 시리즈 중에 떡상한 몬스터가 있죠. 마갱신 룰이라고, 예, 데몬 스미스의 기믹으로 아주 잘 쓰이고 있죠. 신락원 나왔네요. 이제 이 환마덱의 핵심 필드 마법이죠. 우리 환마에게 내성을 달아주는 아주 좋은 효과죠. 환마의 순교자, 테라포밍. 누가 봐도 신락원을 서치하려고 넣어준 카드죠. 신을 묶는 묘 나왔네요. 이제 삼환마나 삼환신들이 내성이 없다 보니까 내성을 부여하는 필드 마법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욕탐이 있네. 오, 덱 메뉴에서 10장 갈아가지고 드로우하는 카드인데, 이것도 뭐 드로우 보기에는 뭐 나쁘진 않죠. 근데 문제는 갈려나가는 게 어떤 건지는 알 수가 없다는 거. 와, 카이저 콜로세움. 와, 카콜이 여기서 나오는구나. 와우. 이것도 이제 매지션의 힘에서 나오는 노멀 카드인데, 자신의 필드에 몬스터가 존재하는 한 상대는 그 수보다 많아지도록 자신 필드에 몬스터를 낼 수 없다. 강력한 억제력으로 금제를 간 카드죠. 어둠의 봉인검, 빛의 봉인검의 약간 하위 호환이지만 빛의 봉인검이 제한 준제한 갔을 때 유용하게 썼던 카드입니다. 사이클론, 암흑차원의 해방, 미스테이크.
이 카드가 마법 함정존에 존재하는 한 서로 드로우의 방법을 덱에서 카드를 패놓을 수 없다.
오, 드로우 억제 카드. 어둠의 증산공장. 오, 약간 어둠의 양산공장의 함정 버전인 것 같네요. 환마제왕 트릴로지그. 뜬금없이 웬 융합 몬스터가 들어있네요. 소재가 빡센데도 불구하고 효과는 뭐 그렇네요. 예. 오, 환마 토큰. 오, 토큰이 들어있네. 라비엘이 이제 토큰을 소환하는 효과이기 때문에 두 장 넣어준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순교자 토큰이네. 자, 그럼 이제 맛있는 걸 먹어봅시다. 샤라란. 오, 신명황제 우리아의 시크릿 레어입니다. 오, 우리아가 들어있군요. 아주 맛있습니다. 번개황제 하몬의 울트라 레어네요. 오, 우리 보옥스 덱의 에이스 카드. 그 다음에 라비엘. 이게 세 개 중에 하나가 이렇게 시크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오, 이렇게 삼환마 또 모았습니다. 다음은 아미타일 나왔네요. 그 다음에 아마 라쇼몽이겠죠? 네. 엥? 차원융합살이요?
한평생이 지난 후.
무튼간에 이렇게 오늘 스트럭처 덱 한번 까봤습니다. 이게 환마 지원 스트럭처 덱이라서 뭐 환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뭐 하나쯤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뭐 오랜만에 온 스트럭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